요즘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 소확행이라는 말이 우리 삶에 스며들고 있는데요. 최근 책으로 소확행을 실현하는 즐거운 축제가 우리 시에서 열렸습니다. 오감을 만족시키는 독후 활동과 그림책 콘서트 등 다양한 즐길거리로 광주시청 광장이 또 한 번 들썩였는데요. 제오 회 광주시 북 페스티벌 현장 속으로 장유리나 리포터와 함께 가보시죠.
나태주 풀꽃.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눈부신 햇살, 이 살랑이는 가을바람이 부는 계절이면 왠지 시집을 읽고 싶어집니다. 오늘 마침 광주시청에서 북 페스티벌이 열렸다고 하는데요. 다양한 책들이 가득한 그 현장으로 지금 떠나보시죠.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을 느낄 수 있는 제오 회 광주 북 페스티벌이 열렸습니다. 동화, 소설, 시 등 다양한 종류의 책들이 준비되어 있어 페스티벌을 찾은 사람들은 서서 책을 읽거나 앉아서 혹은 누워서 책 읽는 재미에 푹 빠졌습니다.
네, 이곳 북프리마켓에서는 자기가 집에서 읽지 않는 책을 가져와서 그 책수만큼 새로운 책으로 교환을 할 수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소설책도 있고요. 또 동화책도 있습니다. 제 옆에 열심히 책을 고르는 친구가 있는데요. 한번 인터뷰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지금 어떤 책 고르고 있어요?
그 동시랑 동화책 고르고 있어요.
오, 평소에 책 많이 읽나 봐요.
네.
얼마나 읽어요, 책을?
한 일주일에 다섯 권 정도 읽어요.
오, 우리 옆에 어머님 흐뭇하게 아이를 바라보고 계신데요. 부모님 입장에서 오늘 축제 어떤 것 같아요?
어, 여기 도서관에 이제 저희는 평소에 자주 가는데요. 토요일마다 여기 행사가 와서 일로 왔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다른 친구들이 가져온 책도 볼 수 있고 또 그 책 관련된 행사도 참여할 수 있어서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아이도 좋아하고요. <laughs>
짠! 이번 페스티벌에서는요, 이 스탬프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는데요. 스탬프를 다 모으면 과연 어떤 선물을 받을 수 있을지 열심히 모아볼까요?
이번 축제는 크게 네 개의 공간으로 구분되어 있는데요. 사서 선생님과 함께 책을 읽고 느낀 점을 이야기해보는 소소존, 저렴한 가격에 책을 구입할 수 있는 확실존을 비롯해 아이들이 쉽게 즐길 수 있는 체험활동 공간인 행복존과 작가와의 만남이 마련돼 있는 축제존이 있어 북페스티벌을 다각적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담당자님, 저 스탬프 다 모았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제 저희 이벤트에 참여하실 수 있으세요.
어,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나요, 참여는?
네. 윷을 던지셔서 저희가 랜덤으로 상품을 드리고 있거든요.
어, 그러면 랜덤 상품을 받는 건가요?
네, 윷을 던.
콜 맞죠? 저 뭐예요?
폴라로이드 촬영이세요.
와! 상품 받았습니다. <laughs> 아니, 진정 이것이야말로 소확행인데요. 이렇게 재밌고 또 행복한 축제를 기획하시게 된 또 취지가 있을까요?
이번 주제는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이라고 주말 하루 동안 가족 단위로 많은 분들이 오셔서 아주 작지만 행복을 느끼고 가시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버님 뭐가 제일 재밌으셨어요?
예, 걱정 인형 만들기가 최고로 재밌던 것 같습니다.
가장 재밌던 건 어떤 건가요?
블럭 체험이야.
오늘만큼은 스마트 기기 대신 책을 들고 아날로그 감성을 즐겨봅니다. 엄마 아빠와 함께 나들이 나온 아이들도 행복한 모습이네요.
저와 이천십팔 제오 회 북 페스티벌 함께 하셨는데 어떠셨나요? 이 책 속에 길이 있다는 말이 있죠. 오늘 소중한 책을 통해 우리 너른고을 광주의 어린이들과 청소년들이 꿈의 길을 찾는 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생생한 현장에서 다시 찾아뵐게요. 이상 현장 리포트였습니다.